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팔월 이십일이고요. 딸아이와 함께 쎄보씨를 타고 스타벅스 드라이브쓰루 이용하려고 합니다.
가고 있어요.
먼저 스타벅스 가기 전에 동네에 있는 투썸 플레이스에서 조각 케이크를 하나 구입하려 합니다.
<laughs> 여기 새로 생긴 동네에서 테이크아웃 하려고요.
투썸 플레이스 사람이 원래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지금 어,
네네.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 오늘부터는 이 점 오 단계인데 그 영상 찍을 때는 이 단계였어요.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동네에 스타벅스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들어?
안 들어가나?
처음 가는 것입니다.
들어가요.
없어?
네. 그죠, 아빠?
그쵸. 새로 생긴 거라. 뭐야 이거, 차들이 왜 이렇게 불법 주차가 많아? 이거 어디로 들어가나? 출차주의. 들어가는 길이 여기 없나? 저쪽인가 본데? 이거 어떻게 간다? 어?
저기 있네.
그건 인도가 아니야. 뭔 말인지 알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를 지나갈 수 있, 있는 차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어. 아빠는 분명 인도로 안 왔어. <laughs> 그지? 그치.
여기서도 그거 쓸 수 있나?
뭐?
기프티콘을? 일로 가야죠.
드라이브 스루로 가?
네. 일로 가면 안 되나?
에이.
못 쓰나?
드라이브 스루로 주문하나?
아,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건가 보다.
여기서 기프티콘을 못 쓰나?
사이렌 오더시. 여기서 기프티콘 쓸 수 있어요?
아, 네, 기프티콘 이름 있으세요? 여기 있는데? 세 개나 있는데. 잠깐만. 여기 차례대.
돌체 cold brew tall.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요거
옆에, 옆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네.
또 옆에?
끝, 끝.
그럼 세 개야?
이렇게 사용하세요?
네.
다 그대로 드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진입해주세요.
네.
너무 좋은걸?
그래, 드라이브 스루가 좋구만. 음. 한번 찍어봐요.
아, 놀이공원 온 것 같아.
계산은 여기서. 오호.
그럼 제 거가 필요한 거 아니야?
네.
차례대로.
네.
일이이 공육 팔 하나 칠 육 공이요. 육공 육공.
육십.
맞죠?
네, 일이공육 팔일칠육공.
네, 맞아요.
네. 아, 진작에다 올려놓을 걸.
<laughs>
응?
아, 커피향 좋다. 너무 편하다. 그죠?
어, 완전 편하네.
역시 차에서 안 내려도 된다는 메리트가 너무 크다. <laughs> 돌아가네요. 와, 이렇게 하니까 안에도 보이고 되게 신기하다.
음. 여기 케이크는 안 바꿔?
뭘 바꿔요? 안 바꿔도 돼요. 네.
네.
이거를 여기다 꽂아요.
다 된 거 아니야?
네, 아니 케이크가 안 나줘요.
여기 케이크 있어?
네, 저기 세븐 레이어 가나슈 씨.
어, 요런 거?
좋지 않아요? 네, 좋지 않아요, 아빠?
좋아요.
요거 기프티콘 현금 영수증인데요.
오, 아까 했잖아, 그지?
그니까요. 얘도 현금 영수증 했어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커피 부자가 되었다. <laughs> 이게 얼마치지? 거의 이만 오천 원 정도?
아빠는 일로 나가야지.
일로 나가야죠.
일로 나가서,
일로 가야죠.
아니야, 동사무소 투표하고 가야지.
아, 맞아, 맞아.
아이, 좋다요. 드라이브스루로 했네, 그지? 거의
그럴까요?
내리진 못했지만, 아니 아니 안 내리진 못했지만.
동네에서 하는 주민투표에 투표했더니 선물도 주네요. 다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가 들어있어요. 동네에 또 스타벅스가 생겨서 좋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